꽥꽥꽥꽥꽥꽥. 꽥꽥꽥꽥. 다 감춰.
우리 맛있지?
꽥꽥꽥꽥꽥꽥꽥꽥꽥꽥꽥. 응?
뭐지?
빨리 갖고 와. 빨리 갖고 와. 응. 던져.
콩콩이 있고 공이야.
던져. 할아버지한테 던져. 옳지 잘한다. 옳지 잘한다.
어제 제인이랑 같이 주무신 거예요?
아니, 이제 전화 와가지고.
응.
원래 이제 문 열어놔야 되는데 처음엔 형 코 골아서 깨고, 그 다음에 형 코 고는지 한번 깨고, 그다음에 엄마랑 아빠랑 갑자기 막 달달달달하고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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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자꾸 그냥 제 집안 있는데도 문 닫았어요.
네.
응.
네.
코 골았었나요?
꽃.
네?
코를 골았었어요?
형이요?
네.
얘 꽃이야, 꽃.
그러니까 저 대단하다 생각했는데 와, 형수는 진짜
아니, 몰랐지.
꽃.
잠을 잘 자는구나.
아니죠. 많이 적응의 시간이 필요했죠.
꽃, 꽃. 꽃, 꽃이.
적응을 한 거야.
꽃이 많네.
저희 집 식구들이 집에서 이제 주무시면 괜찮냐?
이리 와, 이리 와.
그러신다고요, 그 다음날.
그러니까요.
일로 와.
그건 아니에요.
막 어떻게 잘까 막 그러잖아요.
꽃이 많아. 꽃이 많아.
벽지까지 다 들리던데.
꽃이 굉장히 많지?
<clears throat> 우리 옛날에 지리산 갔을 때 지리산 삼촌도 다음날 나한테 너 괜찮냐?
응. 그거는 고래상어고.
잘 잤냐? 그러시더라고.
고래상어. 고래상어. 응, 고래상어.
그런 거 보면 그냥 예민하지 않은가 봐. 그치?
고래상어. 고래상어.
응?
네.
할아버지 방 엄청 잘 놀죠.
<laughs> 어디 가게? 어디 가게? 대중이 어디 가게? 어디고? 대중이 어디 가게? 어디 갈 거야? 일로 와. 내정아, 내정아 이리 와. 재인이 저기 있다. 재인이. 재인이 숨는다. <laughs> 저리 나가버렸어. 재인이 나가 도망갔어.
응? 도망갔어.
내정이 출연하니까 그냥 도망가 버리는 거야. 뭐. <laughs>
어? 데려다 달라고?
아빠 잘못 걸렸다.
아빠 밥 먹어야 돼.
아빠가 식사하게 이리 와.
응, 할아버지한테 할아버지랑 놀아.
응, 일로 와.
어, 그래, 아빠 나중에 착한 다리로
다 내정일 거야. 재인이 어디 갔어? 재인이. 재인이 저기 있네. 저기 있어, 재인이. 응, 저기. 저기 보이지? 재인이가 내정이 무서워서 도망갔어. 내정이 무섭대. 응? 응, 내정이는 놀고 싶은데 재인이는 무섭대. 왜 그럴까? 응? 왜 그럴까요? 왜 그럴까요? 예?
어제 어머니랑 보는 것도 좀 찍어놓을 걸 그랬다.
어? 응.
영상으로.
내정이 방혹했어? 내정아, 너 방혹했지? 방혹했지 금방. 내정이 방혹했지? 이건 뭔 소리 이게?
애정아, 말 어딨어, 말? 말 거기 있어? 말이 어떻게 울어?
말이 어떻게 울어? 응?
거긴 말이잖아.
말이 어떻게 울어? 어떻게 울어?
말이 어떻게 울어, 래정아?
말이 어떻게 울어?
말을 어떻게 울어? 응?
<laughs>
하기 싫구나. <laughs>
아직 기분이 안 났어 지금.
말이 어떻게 울어, 래정아? 아, 그래, 알았어.
<laughs>